짜장면, 빵, 식용유. 최근 밥상 물가 그래프 왜 이러죠? 헐, 삼겹살마저? 월급 빼고 다 오르는 기분. 먹는 것과 직결되니 체감이 더 빠르고 더 아픈 밥상 물가. 전쟁 장기화로 곡물 가격은 천정부지. 주요 곡물 수출입국의 수출 제한 조치로 줄줄이 물가가 올랐다는 분석인데, 물가 안정을 위한 대응책이 절실한 요즘. 손 놓고 있을 순 없다. 정부가 발표한 농산물의 안정적 수급 관리와 식량 자급 기반 확충, 생산 유통 비용 절감. 잠시 알아보자. 먼저 2025년 밀 자급률 5%를 목표로 국산 밀 생산 단지를 육성하고 생산과 건조, 저장, 장비, 비축을 지원. 국산 밀 8,400톤을 비축하기에 이르렀는데, 수도권 유일의 농산물 비축기지라는 김포 비축기지에 한번 가봤다. 대지 면적은 24,534제곱미터에 건축 면적은 무려 11,488제곱미터의 규모. 게다가 저온 창고는 3개 동에 총 14개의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 농산물 비축기지이다. 현재 이곳에 비축 중인 곡물은 정부가 정한 수입 품목인 콩나물 콩과 찹쌀, 그리고 참깨. 정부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를 통해 비축기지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비축 품목 또한 정부에서 선정. 근데 이렇게 저장된 농산물은 언제 어떻게 유통되는 거지?
저장 곡물에 대한 유통은 가격 등락 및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 선제적으로 대응하여 시장의 공급량을 적기에 방출함으로써 가격 안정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그때그때 품목은 다르지만 안전한 품질 관리는 공통.
여기는 잠깐 커튼이 쳐져 있어요. 비둘기 못 들어가게끔.
비둘기들의 군침을 싹 돌게 할 곡물이 가득하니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비둘기들의 습격을 막아줄 조류 방지용 비닐 커튼은 필수. 곡물에게 좋은 온도와 습도 유지를 위한 시설은 기본.
온습도가 안 맞으면 안에서부터 열이 발생돼 갖고 상하게 됩니다. 빨리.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온도 관리가 되게 중요해요. 습도하고요.
김포를 비롯해 전국 14개 지역에 있다는 비축기지. 식량 안보를 위해 비축하는 수입 품목은 8개로 기지 내 창고마다 정부가 선정한 곡물류를 보관하면서 필요할 때 유통하고 재비축하는 구조라는 점. 식량 자급률을 높이고 농산물의 안정적인 수급 관리를 위한 비축시설 관리. 식량 안보 전담기구를 신설하고 농축산물 구매 시 할인쿠폰 지원 사업까지 밥상 물가를 잡기 위한 총력전. 지금 바쁘지 말입니다.